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추살 운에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형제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형제의 도움으로 주식회사를 설립할 수 있고 기쁜 일로 불로소득을 벌 수 있습니다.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될 수 있는 운이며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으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술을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변덕스럽고 잡기나 오락에 빠져 나태하다가 근면하고 성실하게 절약하며 발전합니다. 금전운이 좋아 부업에서 이익을 보고 예술 방면에 종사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고추살 눈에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마약으로 투자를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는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할 수 있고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고 중봉하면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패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도 있습니다. 욕심이 많고 속임수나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자이며 허풍이 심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딸에게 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처와 무정할 수 있고 부부 인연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으며 이성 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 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의 누명을 쓸 수도 있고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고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을 수 있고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명예와 권위를 소중히 하다가 오락과 잡기를 탐하고 그릇되게 정관을 이용하려다 명예를 잃고 명예를 손상시키는 운입니다. 관공서나 공직의 배경을 남용하여 흉화를 겪고 무리하게 취직하나 훗날 고생하고 월주 편인은 신용이 있어 출세할 수 있으나 서두르면 실패수가 있습니다. 부친이 재혼을 의미하고 부친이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형제에게 희생을 당하거나 사업인은 사기나 배신으로 또는 질병으로 사업이 부진하여 실패나 도산을 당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육친 친구 관계가 박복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인 운입니다. 신진이 만나 승진에 유리하나 오도 가도 못할 수 있고 가다가 사고가 나거나 매사 손상을 겪거나 탈진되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초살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7전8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